네. 자, 정면 봐주시죠. 이번엔 카리스마 있는 멋진 포즈를 하시면서 카리스마 있는 포즈. 네. 어색, 네. 네. 자, 이제 자연스럽게 오른쪽. 네. 손 한번 흔들어 주실까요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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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 화이팅! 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 연기자 손현주입니다. 안녕들 하셨죠? 아, 저는 여기서 그, 어, 가정을 지키는 그 성수라는 역을 맡았고요. 어, 전미선 씨는 저의 아내입니다. 그리고 문정희 씨는 이웃집에 사는, 어, 아줌마라고 해야 되죠. 음, 여인? 그래요, 여인이래요. 네. 저는 작년에 그 추적자를 끝나고 그 한참 놀았습니다. 놀고 뭐, 어, 물론 뭐 드라마 대본도 봤고 뭐 시나리오 대본도 뭐 책도 봤는데, 어, 그 여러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, 아, 여러 가지 하니까 또 많이 들어온 것 같네요. 몇 개 안 들어왔어요. 사실은 뭐 서너 가지, 아니, 서너 가지도 많은 것 같은데 <laughs> 한두 가지 시나리오를 보면서, 어, 그 숨바꼭질이라는 허정 감독의 숨바꼭질이라는 시나리오를 보게 됐거든요. 근데, 어, 처음에는 생각 없이 보게 하, 보게 됐다가, 어, 한, 한 번에 다 못 봤어요, 사실은. 왜냐면, 어, 잠깐 숨을 좀 돌릴 시간이 저한테 필요했어요. 그래서 아마 여기 있는 배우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, 어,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달려가기가 굉장히, 어, 힘들었어요. 왜냐하면 그 짜임새하고 그 생각, 어떻게 그런 생각, 그런 발상을 했는지, 그런 그 허정 감독의 그런 모습. 그래서 아, 이 정도의 시나리오가 나오면은, 어, 영화를 한번 영화로 만들고 그 허정이라는 감독과 한번 작업을 해보면 나쁘지 않은 경험이 되겠다 해서, 어, 숨바꼭질을 하게 됐습니다. 네.
네.